<목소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 게이 t v 특주에서 주작에서 그래가기 오신걸 환영합니다 하루 오늘이 56화인거 같은데 하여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첫번째 게임은 인퍼노 저걸 못죽이냐 인퍼노고 1대0이죠 우리가 포스파이를 <목소리> 했나요? <목소리> 아니구나 이겼구나. 아, 이거 원 이겼네요. 첫 번째 라운드를. 두 번째 라운드를 이기고. 나이스. 저 네이드가 50은 꼭 해요. 사람이 지나가면. 되게 좋은 네이드. 저 연막을 잘못 던졌다 세명 <놀람> 죽었네요 어, 점수가 8대1이네 되게 쉽게 이기고 있었네 f u f c t 80도 어잘해 아, <laughs> 저기 올라가 있는 놈 처음 봤어요 머리만 보이는지 몰랐어 t 저 t1 아니었으면 죽었을 거야 이번엔 제가 팀원을 살려주죠 한번씩 살려주기 12대4네요 13대4 점수 14대5잖아요 우리 팀원이 이때부터 장난을 치기 시작합니다 모두 다 저도 포함해서 그 다음에 15대10 정신을 차리죠 우리 모두들 장난을 쳐요 분쩍해서 4갭을 사고 샷건 사고 하다가 15대10 됐을 때뭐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모두 다 총을 삽니다 이수 그니까 처음부터 총이친구이겼을텐데 근데 한 번씩 게임은 재밌게 해야죠 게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이친구만이다면 장난은 좋은 이같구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한 번씩 재밌는이 친구는 이는 둘두 번째 게임이 미라지 5대 2네요. 아무래도 나이스다. Careful. w a t h i n g the market. 아니지. c a Watching market. Oh, that's me. This one's a so cat p i l l e r p l a s e and flashing. n a s Nice. 5대2에서 5대3으로 만듭니다. 바로 다음 라운드. a p s 1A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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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a p 고 1APS. 1 마지막 놈도 찾았습니다. 3명을 죽였네요. 5대4 6대4네. 어, 클러치 하나? 3명을 죽여야 되는 상황. 2명 죽였고 실패했습니다. 근데 저기서 뭐 다른게 할수 있는게 없었어요. 어, 아니 시간이 시간이 많아가지고 도망쳤으면 됐는데 하여튼 8대... 10대4에서 9대13으로 만드네요 따라오고 있습니다 CT로 바뀌고 따라왔네 10대13 나이스 아, 우리가 컴백을 하고 있네요 방금 전에 본게 10대4였는데 이제 10대13입니다 11대13 아이게 컴백을 했구나 아또지네11대 14면 거의 포기하죠, 사람들. 이 음. 아, 이거 이겼구나. 너12대 14네요. 딱 봐도. 저는 저것처럼 중간에 아핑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자신감이 있어요 중간 아핑은 이길 자신 중간에서 아핑을 하면 한명 정도는 죽일 자신이 있어요 마지 트럭 지금 어느 곳일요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14대 우리 티우이클원치를 해줍니다 저건 진짜 중요한 클러치였어요 또한명중이죠 중간에서 진짜 우리 티원이 아까 졌으면 이 게임 졌을 거예요 돈도 없고 15대 12는 이기기 진짜 어려우니까 우리 티온이 아까 이긴 그 한판 때문에 이겼을거에요 이거 이겼네 15대14 네요 4대1 상황 이겼네 이깁니다 나이스 우리가 전반전을 제가 보기에는 11대4로 끝냈는데 후반전에서 따라잡았습니다 근데 랭크가 차이가 많이 나죠. 우리 두 명이 못했으면 졌어. <laughs> l e m 이 잘해야죠, 특주가. 우리 세 번째 게임은 미라지가 아니네 무이창. 무이창 건데 우리 초반부터 상대 팀의 한 명을 퇴장을 시킵니다. 왜 그랬는지 몰르겠지만근튼한 명을 퇴장을 시켜요, 상대 팀이. zommer's q u i 아깝다전 너무 아까워. 뭐네? 이제 죠 뛰어오는 소리. 여기가 중요한 부분. Nice. 이때부터 상대가 저를 해커라고 해요. <laughs> 다 해커 해커 해커. I'm still using the <laughs> He d e f n t I'm hacking.

상대방이 게임이 안된것같아요 그런게 있잖아요 상대팀에 해커가 있으면 무기력 해가지고 게임이 하기 싫어지고 게임을 못하잖아요 상대방이 그랬던것 같아요 상대 머리에 제가 해커라는게 박혀가지고 애들이 노력을 안했나봐 보세요 상대팀에 또 마시 있죠 마시 두명 근데 돌아와야저 상대 팀이 한 명이 그 인터넷이 문제였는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이겼습니다. 15대 8로 장난 으로쳤는데 우리가 저도 잘하지도 않았어요. 저 점수를 보면 제가 제일 잘한 것도 아닌데 우리 상대가 초반부터 제가 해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게임이 쉽게 됐던 것 같아요. 계속 댓글로 싸우고 <laughs> 이거 머리에 그게 박혀가지고 상대들이 집중을 못한것 같아요. 제가 뭐만 하면 해커라고 아니 막야 너가 마이크로 어딨는지 알려주고 있지 그래가지고 쉽게 이겼습니다. 근데 상대들이 초반부터 한명 퇴장을 시켜가지고 지들이 4대5로 만들었는데 뭐 초반부터 게임을 그냥 지고 싶었나봐 아, 더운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everyone have a say, stay strong. Bye bye. Peace.